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국관광공사에서 소개한 서울 근교 여행, 붉게 물드는 하늘을 감상하는 노을 명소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노들섬입니다. 한강대교 중간에 위치한 이 섬은 예전에는 백사장과 스케이트장으로 활용되었던 공간이었습니다. 하지만 2019년부터 시민들의 문화 휴식 공간으로 복원되었습니다. 노들서가에서는 책과 음악을 즐길 수 있고 노들갤러리에서는 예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하철이 풍경을 가로지르며 붉게 물드는 노을을 바라보며 피크닉을 즐길 수 있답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남한산성입니다. 삼국시대부터 중요한 요새로 사용되어 온 이곳은 국청사 성벽을 따라 올라가면 있는 서문 전망대에서 서울 시내와 성남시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습니다. 저녁 산책을 하면서 붉게 물드는 노을을 감상할 수 있는 멋진 장소이기도 하죠. 세 번째로 소개할 곳은 반포 한강공원입니다. 이곳은 한강을 바라보며 강변 빌딩과 남산타워를 감상할 수 있는 곳이에요. 특히 달빛 무지개 분수가 설치된 곳은 낮에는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밤에는 조명과 함께 아름다운 무지개 모양의 야경을 선사합니다. 붉게 물드는 하늘과 변화하는 분수를 감상하며 휴식을 즐기기에 딱 좋은 장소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아차산입니다. 서울 광진구와 경기도 구리시에 걸쳐 있는 이 산은 등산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도 부담 없이 오를 수 있습니다. 아차산 생태공원에 있는 등산로 입구에서 약 20분 정도 올라가면 고구려정이 있는데 여기서는 일출, 일몰, 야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고구려정에서 좀 더 올라가면 해맞이 공원에서는 서울 시내의 아름다운 풍경을 눈에 담을 수 있답니다. 이렇게 멋진 명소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붉게 물드는 하늘과 함께 특별한 경험을 즐기고 싶다면 이곳들을 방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